있었으면 다 맞췄겠지.
오, 사, 삼, 이, 일.
이제 진정한 공허의
어, 그러면은 어?
그 그랬
어?
가르침을 내려드리죠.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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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르성이 어? 나 데리고 가서 어? 레이드에서 쇼핑해주 시켜주든지. 어? 음.
근데 한 일 주, 이 주 있으면 정말 티어 값은 많이 떨어져요.
나도 그거 노리면서 봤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 이 한 이 주 정도까지 티어에 대한 부담 없이 어디 가실 데가 있으면 티어를 안 맞춰도 되는 거고. 아니, 회원님은 이렇게 모아서 가시니까 크게 의미 있고, 저처럼 글로벌 가야 되는 사람들은 지금 이제 이 펫이라고 그래도 바로 안 받아주거든요.
독성 파열, 독성 파열, 공명의 탄막,
어이, 선생님 또 왜,
뭐? 낙사했어?
선생님 이거 개돌이거든요.
그래야 된다고. 어?
이게, 이게 시클에서,
시크해야 된다고.
공명의 탄막,
시클에서 이거 칠 단 만들고 팔 단 만들고,
<laughs> 어? 시크해야 된다고. 구슬 드셔야 돼요?
예. 이, 이거 장차 티르노 십 단이 될 돌인데.
공명의 탄막, 거미줄 뿌리기,
여기 기사님이요. 진기님.
<laughs> 난
진기님도
섬뜩한 괴성,
몰라.
차단이 없다.
거미줄 뿌리기, 공명의 탄막,
어이구야.
어우, <laughs> 진짜 선생님.
그래.
거미줄 뿌리기,
또, 또 사고 치는 거 봐라.
섬뜩한 괴성,
나 사고 친 거 아니라 차단이 안 돼서 바닥으로 내, 그, 뭐지, 밖으로 밀려 들어가서 그 바닥 밟고 죽었어. 나도 억울해.
거미줄 뿌리기,
일단 차단이 왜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노- 일단, 일단 논해보자, 좀.
왜 차단 안 되는 실로 왔어?
하지 마라.
<laughs> 왜 차단 안 되는 힐러로 왔어? 그러니까.
어, 여기 온물어면 좀 깨져.
공명의 탄막,
어, 억울 없는데 이분들이 성질만 급해선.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낸 하나의 돌.
왜 제 돌이 아니어서 아, 아쉬웠어요? 아쉬워요?
네.
<laughs> 어? 내 돌 아니어서 아쉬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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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독성 파열, 독성 파열, 독성 파열,
꼭 걸어버리면 눈이 떨어진 데마다 다 피해서 가버린다.
독성 파열,
아,
이거 혹시라도 얘가 진짜 티르너 십 단까지 올릴 수 있으면 여기 오신 캐스터분들은 풀패스를 줄 수 있어요. 빨리 잠깐 빨리 빨리 시클하십시오.
사랑합니다, 박사님. 진짜 저희 신, 저희 신랑 다음으로 사랑합니다.
빨리 시 빨리 시클하십시오. 시클하면 티르너 십 단 만들어서. 어 근데 진짜 글로벌에서 티르너 돌 올리면 캐스터분들이 돌을 예 예 대상들을 그렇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친, 미친 듯이 올걸요?
독성 파열,
심지어 저 실력도 좋은 사람들이었다?
어 그러니까요.
독성 파열,
다, 그리고 중요한 거, 변신수는 안 나오고. <laughs>
어 근데 저 변신수 한 오늘도 오늘 한 한 번? 두 번? 두 번 봤는데 영웅?
야야야야야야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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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범위.
공명의 탄막,
제발, 제발, 제발.
까비.
근데 영웅 진짜 영웅 변신수 보신 분들이 지금은 미남 같아요.
공명의 탄막, 거미줄 뿌리기,
먹었다.
음 어 본부에서요?
네. 저분 드셨대요.
오.
저분.
아 헬님?
유독성 구름,
음.
거미줄 뿌리기,
아이 그 그 그 변신수도 먹고 해야 그 티어도.
아니, 야, 게임은 신화 등급 먹었다고.
그분은 지금 이번 시즌에 쓸 오늘 다 쓰신 거고.
거미줄 뿌리기,
나도, 나도 다 쓴 거, 다 쓴 거 쓸 수도 있지.
그 내일 저녁에 저희 죽상 십 단 가시죠.
<laughs> 그
그래서 거기서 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안 물러.
수가 아니라 이야.
<laughs> 잠깐만. 병력이, 어, 맞다. 어, 오케이.
무리의 구름,
어?
왜?
거미줄 뿌리기,
네임도 아닌데?
어, 냄새 아니었어? 네, 미안해. 착각했다. 착각했다, 착각했다. 옆에서 말 걸어서 착각했다. 쏘리.
아니!
아 블러드 올리셨어요?
거미줄 뿌리기,
네.
봤어.
잡어. 잡어.
아, 뭘 왜 이래. 낯살 하잖아. 어? 또 한 마리 잡는데 블러드 북을 치잖아.
아니야. 야,
왜 그래? 떡하니 그거 아닌데. 지금 뒤로 빠져요. 애드, 에드나요.
장신구 먹으려고 그래요, 장신구.
어?
장신, 장신구 먹으려고.
아, 진짜 너무 속 보이는 거 아니냐? 어?
안 나와. 난 솔직히 낭송모가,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네.
갈게요.
낭송모가 필요 없어, 지금.
셋, 둘, 하나.
그래서 먹을 거 따로 있어.
탐식의 이빨. 경고의 괴성.
거미바닥 너무 강제해서 까시면 살짝 살짝, 살짝,
탐식의 이빨.
올라와 있어요.
살짝 까시는 게 좋아요.
비단 맹공.
엔지, 엔지, 엔지. 어!
어! 냄새 피하다가 왜 본인이가?
탐식의 이빨. 썩은 거미줄.
아우, 진짜.
경고의 괴성.
가까운데? 가까운데, 가까운데, 가까운데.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탐식의 이빨.
어야.
비단 맹공. 탐식의 이빨.
그럼 반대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경고의 괴성.
나 죽는다.
이제
탐식의 이빨.
자일하세요, 자일. 약 드시고.
비단 맹공.
거미도, 거미도 자일.
탐식의 이빨. 경고의 괴성.
어디 있음?
탐식의 이빨. 비단 맹공. 썩은 거미줄.
조금만 더 뒤로 주세요. 네.
좋은 희생이었다.
죽었, 왜 죽었어?
뭐, 뭐야?
근데
바닥, 바닥이지. <laughs> 아니, 구슬 먹은 거 보다가 바닥을 못 봤어.
아우 그래도 노루님이 저기 탱 해주셔갖고 그 사이에 그 전부 넣어서 그렇지.
어둠의 힘을 불 하나의 돌.
불쾌한 연발 공격.
구슬 날아옵니다. 구슬 드셔주세요.
불쾌한 연발 공격.
근데 노, 근데 노로성 그 불량 탱커는 언제, 언제 보여줄 거야? 아직 덜 컸다고? 언제 보여줄 건데?
꿰뚫기.
노루님 탱도 하세요?
불쾌한 연발 공격.
그 탱이 있어요.
음.
불쾌한 연발 공격. 꿰뚫기.
이번 시즌도 전공 들어갔어요? 노로성?
불쾌한 연발 공격.
어둠의 힘을 불러내
아, 그냥 진짜로.
꿰뚫기.
하나의
주루 주루 되게 잘하시지 않나요?
야드 장인.
예, 그러니까 왜 왜 그 좋은 걸로 저희 버스터에서 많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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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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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꿰뚫기. 불쾌한 연발 공격.
저거, 저거 잡아야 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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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해골, 해골 잡아야 돼. 해골, 해골 잡아야 돼. 해골. 딴 거보다 해골, 해골. 해골부터, 해골부터.
희망 났어요?
저, 저 어디가? 저거 또 어디가?
얘 공부 걸렸나 봐요. 뭐 아무 문제 없겠네.
그래서
퍼센트 게이득? <laughs>
음.
아니, 아, 잠깐만요. 저거, 저거 따오, 따오, 따오 잡기, 따오 잡기.
보통은 이제 반대로 이쪽으로 가는데 글로 가시네?
오늘 일로 가면 돼요?
딴 분들 보시니까 왼쪽으로 가시더라고요.
꿰뚫기.
음, 퍼센트 때문에 그럴걸요?
돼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네, 퍼센트 때문에.
불쾌한 연발 공격.
보이나요?
예.
퍼센트 때문에 그럴걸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음, 그러니까. 근데 어- 아까 그 잡았으니까.
음, 저는 항상 쐐기 오픈할 때부터 계속 이쪽으로 왔어요.
꿰뚫기.
대신에 만렙 가는 길을 가운데 안 잡고 왼쪽, 왼쪽
불쾌한 연발 공격.
음.
길로 가기 때문에.
꿰뚫기.
근데 왼쪽 길이나 오른쪽 길이 이게 애드 나면 거기 복구가 안 되던데요?
왼쪽 길이요?
예.
애들 알 게 없는데?
애들 알게 없는데?
아니 그, 그 저기 뭐야 바닥 떨어질 때 그 피하면서 가서 막 비비시는 분 글로벌은 엄청 많아요.
너무 글로벌이라서.
응. 안 오시네요?
불쾌한 연발 공격. 불쾌한 연발 공격. 꿰뚫기. 불쾌한 연발 공격.
확실히.
불쾌한 연발 공격.
구슬 와요. 구슬 먹어줘요.
어머.
불쾌한 연발 공격. 꿰뚫기. 불쾌한 연발 공격.
어?
아우. 저건, 저건 내 영역이 아니야.
이건 내, 내 잘못 아님? 저거 하나 간급 되나요? 되나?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
되지 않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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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방금 되는데, 방금 됐는데, 날라갔죠?
얘는
불쾌한 연발 공격.
아, 아탱이요? 아탱 하고 있는데요? 아탱도 하고 있어요.
꿰뚫기. 꿰뚫기.
이번 시즌 시즌 이에 너무 시간을 많이 줘갖고 캐릭을 여러 개를 건드리게만 해놓고 이렇게 열려갖고 더 힘든 것 같아요.
음.
이번에 시즌 길게 줘가지고 골드를 처음으로 많이 벌었어요.
네.
요.
꿰뚫기.
지금 시간 많으면 이번, 이번 시즌 <laughs> 캐릭터에서 일반이랑 영웅만 돌려도
당신에게 들끓는 해충. 전복 돌진.
돌진.
꿰뚫기. 비단 구속구. 꿰뚫기. 비단 구속구.
아이고.
무리의 눈.
들어오세요. 병오리 조심.
꿰뚫기. 꿰뚫기. 꿰뚫기.
아, 조심.
무리의 눈.
당신에게
들끓는 해충.
아니,
꿰뚫기.
아야. 아야.
전복 돌진.
보이나요? 어둠의 힘.
꿰뚫기.
어,
아이고, 도도도도도도도도.
비단 구속구. 꿰뚫기.
걔 뭐야?
요런 분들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먹었어?
꿰뚫기. 비단 구속구.
그거 안 돼, 안 돼.
비단 구속구.
걔 왜 온 거야?
비단 구속구.
뭐가요?
무리의 눈.
아씨,
뭐가? 아, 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누가 와요?
비단 구속구.
당신에게
들끓는 해충.
네, 쫄 얘기하시는 거예요?
꿰뚫기.
네.
쫄 원래 두 마리예요? 처음에 나오고 그 다음에 한 마리, 두 마리.
꿰뚫기.
첫 번째는 한 마리.
아,
무리의 눈.
짜란. 오. 노루성 단리 좀 치는데?
맹독 연사.
왜 눈 째, 째고 있어? 칭찬해도 뭐라 해.
분출하는 그물.
원래, 원래, 원래 째졌다고?
좀 치 쪼끔 칭찬 칭 칭찬 같지 않은 않게 느껴졌어요.
맹독 연사.
그런 거였어?
분출하는 그물.
아니야. 근데 노르성 막내 몇 개예요?
막내 막내미 몇 개라는 게.
아니, 그 캐릭터.
아.
캐릭터, 캐릭터. 쏘리.
<laughs> 몇 몇 개 키우시냐고요?
몇 개 키워? 그는 대답이 없었다고 한다.
음 이런 이런 식으로 하고.
캐릭터 몇 개냐고. 몇 개 키워, 키우고 있냐고요. 지금 만렙이 몇 개냐고.
세 개.
레이드 돌리는 거 세 개?
음.
맹독 연사.
아야!
분출하는 그물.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맹독 연사. 분출하는 그물.
막내면, 아.
맹독 연사.
<laughs> 자꾸 막내 머릿속에 막내미 꽂히셨군요.
말레, 말레, 말레면.
분출하는 그물.
<laughs> 아홉 개라고?
분출하는 그물.
근데 만렙 만렙 아홉 개여도 그 둘 다 키우시진 못할걸요? 그러면
너 나한테 불만 있니? <laughs> 야.
뭐?
아, 힘들어.
전멸, 전멸 안 했으면 됐지.
아, 힘들어.
강력 딱, 딱 맞네.
아,
거기 왼쪽 어떻게 잡아가지고.
숨도 못 쉬고 이랬네.
지금
갑시다. 셋, 둘, 하나, 고.
저는 그 독 걸리면 빠져서 바로 걸리니까
분출하는 그물. 배양된 독.
어둠의 힘을 불러
좀 뺄게요.
분출하는 그물.
어, 구슬 먹는다!
우주의 특이점.
그런 거 어쩔 수 없어.
야.
어우,
배양된 독. 분출하는 그물.
오.
구슬 가요, 구슬.
뭐야? 무슨 일이야?
어우, 무슨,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
분출하는 그물. 배양된 독. 우주의 특이점. 당신에게 올가매는 피.
올가?
분출하는 그물.
아,
배양된 독.
또 뭐야?
아, 가까이 갔어야 되는데. 가까이 갔어야 됐는데라고 후회를 하잖아. 그래서 지금. 아,
분출하는 그물.
어둠의 힘을 불러 하나.
이거 되, 되나, 이거?
배양된 독.
이 구슬 먹어야 돼요?
저 거기 다
아우, 내가 이제 먹었나?
분출하는 그물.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우주의 특이점.
인터셉트는 했는데
당신에게 올가매는 피.
나 검은 피 영절로도 풀려?
어.
영절로 풀지 뭘로
영절로 다 풀려.
분출하는 그물.
푸세요, 선생님.
모든 시식이 다, 다 통해.
배양된 독.
여기서 그 영절로 풀지 뭘로 푸셨어요? 보신하신 거 아니에요?
풀었더니 지금까지 몰랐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걸 모르고 아직, 아직 끝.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지. 아, 아, 아.
분출하는 그물.
그렇죠. 누가 알려, 알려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이고야.
배양된 독.
아이, 깡신에서 어떻겠어.
아니, 그래도 그냥 맞았죠.
응, 그냥 맞으죠.
안, 안 죽으니까.
우주의 특이점.
응. 아,
당신에게 올가매는 피. 분출하는 그물.
거실로도 안 풀려가지고 진짜 힘들어.
배양된 독.
아,
분출하는 그물.
아우, 죽겠네, 진짜.
에도.
네, 선생님만 가시면 돼요. 저희는 그, 그 무적 하나 있어서 되는데 어떻게.
어둠의 힘을 하나.
배양된 독.
아, 저도 무적 있어요.
네.
아,
아이고. 힘들다.
사신님 부활해드렸어요.
네.